생강차에 이것 넣으면 몸속 독소 싹 빠집니다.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. 화면을 빠르게 두 번 누르면 온 가족 건강이 찾아옵니다. 첫 번째, 레몬입니다. 생강에 들어있는 진저롤과 쇼가올은 염증을 줄이고 해독을 돕는 성분이죠. 하지만 여기에 레몬을 함께 넣으면 효과는 2배. 레몬 속 리모노이드는 간의 해독 효소를 활성화해서 노폐물과 중금속을 더 빠르게 배출해줍니다. 단, 레몬은 열에 약하니 생강차를 다 끓인 후 불을 끄고 레몬 한 조각이나 레몬즙을 함께 넣어주세요. 두 번째, 계피입니다. 생강과 가장 잘 어울리는 해독 재료입니다. 계피 속 신남알데하이드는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체내 인슐린 민감성을 높여 혈당 조절, 내장 지방 감량, 그리고 염증 완화에 효과적입니다. 게다가 계피 특유의 따뜻한 성질은 생강과 만나 속을 따뜻하게 두고 면역력을 높여줘요. 레시피 팁입니다. 꼭 불을 끄고 레몬을 넣으세요. 생강차, 이제는 레몬과 계피를 함께 넣어보세요. 구독하시고 매일 건강정보 받아가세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.